그 몽블랑이 산이라는 뜻이어서 등산 장비 이런 버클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디자인이고요.
근데 너무 커.
사진 찍어보시고
야, 너무 들어왔나?
카드 지갑 쓰다가 이거 못 쓰긴 하겠다.
있어요. 미션 클리어 하시면 삼 종 파우치 에어팟.
에어팟.
네, 맞아요. 어, 잘하시네요.
에어팟이잖아요?
어, 귀여운데? 귀여워, 귀여워.
무게감이 괜찮다.
어, 옆으로 보니까 귀엽다. 어,
여름에 이런 거 진짜 좋은데.
맞아, 맞아.
가방 주머니도.
그렇지.
아! 어, 근데 나이키가 돼? 내 거 나이키 버전이었네. 내 거 나이키 버전 맞았구나.
맞아, 맞아.
뭐 파우치 꼭 받아야 돼.
알겠어.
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any mixed emotions.
아, 오, 잘한다.
It's like I finally noticed I've been set free. I've been set free. I spent a lifetime running.
대박, 미쳤다.
선물입니다.
득템했어요.
바로 왔다 갔다 해서 이제
이거 너무 낮지 않아요? 아, 근데 내가 찍으니까 뭐.
마스크 벗어야 되나?
아, 그러네.
어, 벗어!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I'm never gonna hold back being someone to lean on. I'll always be
진짜. 아,
아, 이쁘다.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 그래서 그러니까 애초에 식당을 좀 잘 골라.
아, 그런 것도 이제는 중요하구나.
오빠 진짜 중요하더라. 나 안 보는 애들 없었어.
진짜로?
오! 그게 단순히 비싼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분위기 있는데 아느냐 모르느냐 이런 느낌. 그게 센스의 척도.
아, 진짜?
어, 그러더라고.
아, 그렇게 좀 열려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
또 만나보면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아, 맞아.
가서 걸어가면 돼.
백십사 번이야?
네.
제가 낼게요. 뭐가 맛있어?
다 맛있어. 이거가 유명해. 이거 하나?
어.
어, 솔드 아웃 된 게 되게 많네.
언니는 이거랑 어니언을 사줘.
그래, 좋아.
요거랑 요거예요. 이렇게 하시고요. 네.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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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이거 이렇게 앞에 서면부터.
정수야 클럽 온 것 같아. <laughs> 올라가 볼까요? 정수야 올라와. 허먼 밀러?
어, 거기 가, 거기서 일반 시장이야.
근데 비싸긴 하더라. 그런 것도. 십만 원 넘어가는 거야. 진짜.
나 진짜 예쁘게 잘할 수 있는데 큰 집만 다오.
지금 집도 충분히 커요. 혼자 살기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욕심인가?
욕심이에요.
욕심인가?
거기 그러면 전세 아니야?
맞아. 일억 구천.
몇 년 계약이야?
일 년 남았어, 이제. 내년 칠월 만.
내년 칠월? 전세자금 대출 받은 거야?
응, 맞아. 일억 이천 전세자금 대출 받고 회사 대출 꼈지.
홍민수 해야겠다. 홍민수.
홍민수.
근데 영상을 왜 안 찍나 했어.
아니 배터리가 아 정수가 사진 너무 많이 찍어달라고 하는 거야.
아, 내가 언제?
그래서 아, 정수 사진 찍다가 내 배터리가 다 닳았다니까.
둘이 유튜브, 유튜버 꿈나무거든요.
내가 뭐, 내가 몽블랑에서 잘 뽑아줬잖아요, 사진.
아 맞다 맞다. 아 오늘 오늘 되게 스파르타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정수는 이게 기본이래.
제가 저렇게 마른 데 이유가 있어.
진짜. <laughs> 왜 하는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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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아니 진짜로 별 의미 없었어. 도장 찍고 싶으세요? 도장?
도장?
응, 요거.
어, 무슨 도장이에요?
어?
여기 여기 알파벳 도장.
어 찍어야겠다.
어, 우와!
어. 여기다 딱 찍으면 괜찮아요.
어, 예쁘겠다.
어,
우, 우즈로 해야 되나 우제로 해야 되나?
우즈.
우즈.
콕, 콕 찍나요?
네. 너무 세게 찍으면 네모 남아요. 음, 딱 좋아.
지금 약간 주름진 곳 더 하세요.
네.
쉬지 마시고.
아, 잘했네. 깔끔하시, 깔끔하죠?
네. 너무 좋다. 아, 이렇게? 아, 유튜브는 뭐, 야생 가야겠네.
떠서 그럴 수 있어.
아, 아니요, 괜찮아요.
네. 네?
근데 아, 너무 예뻐서.
아, 예뻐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살, 살살, 이렇게 하면 돼요. 많이 뿌려야 예뻐요.
어,
좀 과하게 많이 뿌리세요.
어, 잠시만요.
얘를 밑에다 두고.
네.
네. 어. 이렇게 돌리면서
아, 네.
이걸 챙기시고.
아, 맞다.
내가 다 먹을 뻔했네.
<laughs>